네, 부팅 중입니다. 여기서 부팅 키가 이렇게 나오는데 F12 키였죠. 이렇게 키를 눌러서 부팅 메뉴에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USB가 있을 텐데 샌디스크니까 샌디스크나 또는 요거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예, 샌디스크. 자, 요걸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옛날 PC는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소시스에 들어가서 요걸 선택해서 엔터를 치시면 예, 이렇게 뜰 겁니다. 이렇게 떠서 똥은 요거 뭐 한글 이렇게를 선택을 하시고 다음 지금 설치, 동의하시고 다음 여기 밑에 거, 그리고 여기 보면 0번, 1번 이렇게 나오는데 보시면 이거는 이제 하드 데이터 저장한 하드 디스크고 드라이브가 중요합니다. 0번, 1번. 여기가 이제 제가 기존에 있는 윈도우가 설치된 곳이던데 그것을 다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삭제를 하시던가 뭐 있으면 굳이 윈도우가 있는 곳이 있을 겁니다. 윈도우가 있는 것이 주라고 된 곳이 있을 겁니다. 용량이 이렇게 100메가가 아니라 뭐 150기가, 200기가 이렇게 된 곳이 윈도우가 설치된 곳인데 여기를 그냥 포맷하시고 진행하셔도 되고요. 지금은 이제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예, 그래서 아니면은 기존의 걸 이걸 다 삭제하셔야 됩니다. 삭제. 기존에 삭제하는데 0번은 삭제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0번이라는 의미는 데이터가 저장된 내 그 세컨 하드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1번이 될 수도 있고 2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파티션을 드라이브 디스크죠. 1번이라고 쭉 된 거. 이게 여러 개 나눠져 있는 겁니다. 요거를 다 삭제를 하시고 또 삭제, 삭제, 삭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하나가 나오겠죠. 하나로 된 그걸 선택을 해서 이제 선택하면 여기 다음이 나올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MBR이라서 그렇고 다시 재부팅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부팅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뜨는데, 저는 이제 UEFI 시스템이라서 옛날 PC는 이제 이렇게 요걸 선택해서 들어가면 아마 될 거고요. 요즘 PC는 요게 뜬다면 UEFI라고 이게 뜬다면 요걸 선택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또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 소시지 윈도우 10 이렇게 설치라고 그걸 선택을 하시면, 자, 똑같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똑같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요거를 선택을 하고 다음 지금 설치. 동의. 다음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삭제를 다다다닥 하면은 이제 자, 여기는 설치할 수 없다는 메시지가 안 뜨죠. 또 이렇게 해서 다음 진행해서 진행을 하시면 설치가 쭉 됩니다. 그리고 재부팅 자동으로 알아서 재부팅 되니까 끄면 됩니다.